증인은 군사법원에서 곽종근과 이진우의 진술을 제시받고 증인이 이 평시계엄은 절대 안 된다. 혹시라도 평시계엄을 누가 할 것 같으면 국무회의라는 그런 통제 장치가 있다. 이것은 증인이 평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그런 맥락의 말이 언젠가는 했을 수도 있고 어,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그때 모여서, 그때 여름에 모여서 특전사령관과 수방사령관 같이 밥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솔직히 저도 헷갈립니다라고 증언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laughs> 계속 어렵게 한 얘기를 요, 요, 여기서 여기 그냥 바로 보여주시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증언 하나 갖고는 좀 사실관계를 확정하기가 어려우니까 여러 이면에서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아, 예.
좀 힘들어도 <laughs> 좀 참아주십시오.
네.
증인 해당 내용에 대한 명확한 기억이 없는 것이 맞는 거네요. 그러니까 증인이 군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이 그, 그 계엄에 관해서 증인이 뭐 첫째, 둘째, 셋째 얘기한 내용이 관해서 언젠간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모임에서 했는지 다른 모임에서 했는지 명확한 기억이 없는 것은 맞네요.
제가 저 얘기를 하면서 지금 생각나는 게 곽종근 사령관이랑 저랑 이진우 사령관이랑 작년 시월 요맘때 국정감사하면서 뭐 계엄 의혹 때문에 사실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때. 그러면서 그때 계엄 얘기를 서로서로 했, 했, 했어요. 왜냐하면 그 의혹이 계속 나오니까. 근데 그게 무슨 뭐 십이월 삼일 날 계엄한 그런 계엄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지금 뭐 정치권에서 뭐 계엄을 한다, 계엄을 뭐, 뭐 준비하는 의혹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우리를 상대로 국정감사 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니까 정말 너무 힘들다 그런 얘기하면서 아마 저런 얘기를 그때 했을 수도 있어요. 제 기억에는. 이게 무슨 계엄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이거를 왜 자꾸 한다는 식으로 사람들이 의혹을 제기하냐. 그래서 시월 무렵에 저런 얘기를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확한 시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시월 달에 한 달 내내 계엄 얘기했거든요. 한 달 내내. 그래서 만약에 저런 얘기를 제가 저기 진술한 것처럼 그런 얘기를 했다면 평시계엄은 절대 안 된다. 혹시라도 평시계엄을 누가 할 것 같으면 국무회의라는 그런 통제 장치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작년 시월 국정감사 즈음에 서로서로 뭐 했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지금 듭니다. 이거 보면서.
예, 십구, 십구 다시 삼 항 생략하겠습니다. 십구 다시 사 항 묻겠습니다. 증인 하여튼 이천이십사 년 오월경 그 강남에서의 식사 자리에서 곽종근, 이진우와 어떤 대화를 했는지는 명확지 않지만 어떤 비상계엄 선포에 관해 구체적인 계, 계획을 논의한 사실이 있습니까?
작년 오월 달에요?
예, 강남 모임에서.
어, 그건 뭐 당연히 없습니다.
예, 예.
당연히 계엄이 발령되면 각 사령부가 뭐 수행해야 될 구체적 임무에 관해서 논의한 사실도 없는 거죠?
작년 오월에요?
예.
그건 뭐 당연히 없죠, 그건요.
예.
조금 빨리 할까요?
예.
예.
그다음 유월 십칠일경 그 대통령 안가에서의 저녁 식사. 이때는 대통령, 김용현, 증인, 곽종근, 이진우, 강호필이 참석한 모임입니다. 증인 군검찰에서 그 증인 피신 제시하고 묻겠습니다. 증인 군검찰에서 곽종근이 진술한 이천이십사 년 유월경의 대통령 안가 저녁 식사에 관해 증인이 이날을 특징적으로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날은 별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시국 걱정 이야기를 했던 때인 것 같습니다라고 진술한 사실은 있죠. 이렇게 진술, 예.
네. 저, 저게 제 진술 조서죠?
예, 예.
네.
증인은 곽종근 사령관이 진술하고 있는 강호필 장군이 나온 모임에 대한 기억이 없습니까?
지금이요? 지금이요?
예, 지금이요.
그러니까 저게 뭐 이렇게 뚜렷하게 무슨 어떤 뭐가 있는 건 없습니다. 저, 저기 진술한 거 그대로 뭐 그랬나 보다 합니다.
그 곽종근 사령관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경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이 피고인에게 위 네 명이 대통령께 충성을 다하는 장군이라는 얘기를 했다고 진술했는데 증인은 해당 발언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 제 재판과 관련됐기 때문에 그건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증인 그 유월 십칠일경 식사 자리에서요, 피고인 또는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계엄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 계획을 들은 사실이 있어요? 뭐 단어를 들은 사실은 뭐 있을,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계획, 계획에 관해서.
뭐 유월 달에요?
예, 유월 십칠일경이요.
그건 뭐 당, 당연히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예. 밑에 거는 없으니까 뭐 임무도 없, 없겠죠. 당연히 안 묻겠습니다. 근데 팔월 초순경 대통령 관저에서 예, 보고 음, 증인 피신 좀 제시, 제시할게요. 증인은 검찰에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경 있었던 정보사 간첩 사건 보고에 관해 예, 대통령께서 비상대권 말씀하시고 인물에 대한 품평회를 하시면서 현재 사법체계하에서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 어떻게 할 수가 없다면서 비상조치권을 사용하여 이 사람들에 대해 조치를 해야 한다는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하신 적은 있나요?
그러니까 저희 검찰 조서죠?
예.
예, 그럼 저건 인정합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근데 증인, 증인의 그 군사법원 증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마이크 좀 써주십시오.
이제 증인은 군사법원에서는 또 이렇게 증언하셨어요. 그 이게 증인이 오월 팔일자 군사법원 증언 내용인데요. 그런데 증인은 군사법원에서는 증인의 그 해당 진술에 대해 그런 말씀을 안 하셨다. 어, 어디죠? 아까 그런 말씀 안 하셨다. 아까, 아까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아까 잘 안 보여주셨어요. 예. 그런 말씀 안 하셨고요. 음, 이렇게 막바지 수사 결과를 보고드리는 자리여서, 예, 그다음에, 그다음에 화제 자체가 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뭐 군 관련 유사한 대공수사에 관한 것들, 간첩 이런 이야기들이다 보니까 제 기억에는 대통령님께서 평상시 나라 걱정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비상대권 이런 이야기도 나왔을 수도 있고 이 정도의 이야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법정에서 이렇게 증언하셨죠.
네.
예. 군사법원 오월 십삼일자 증인의 증언 내용 좀 보여드릴게요. 증인은 그 이후 군사법원 제이 차 증언에서도 나중에 문제가 된 음, 십여 명에 대한 사람을 하나하나 딱딱 찍어서 얘기한 바는 분명히 없고, 그때 일반적으로 간첩 수사 사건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많았다라는 취지로 증언했죠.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료를 보여주시니까 제 입장은 군검찰에서 그렇게 진술한 것도 당연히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다음에 그거를 증거, 증거 뭐라 그러죠?
예.
무슨 뭐 진정성립인가 뭔가를 했으니까 그것도 맞을 것이고, 그다음에 군사법원에서 증언할 때도 이렇게 증언했으니까 이것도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둘 다 그런 입장이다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 왜 그 뭐 양쪽이 다르냐?
예.
그때그때 기억이 뭐 달랐을 수도 있고요. 또 시차도 있고.
예.
그래서 그건 뭐 더 이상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네. 음, 하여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초순경 그 자리는 정보사 간첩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보고한 자, 하는 자리였죠.
그거는 맞습니다.
정보사 간첩 사건은 정보사 군무원이 첩보 활동을 하는 군 정보작전 요원들의 신상에 관한 어떤 군사 기밀을 중국의 해커 집단에게 유출한 사건으로, 해당 사건으로 인해 우리나라 간첩법의 개정이 논의되었을 정도로 심각한 사건이었죠.
네, 그렇게 기억합니다.
예. 증인의 당시 보고 내용이 비추어 보면 당시 피고인은, 대통령은 증인의 보고와 관련해서 간첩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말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지금 동일한 입장입니다. 지금 군사법원에서 증언한 내용, 뭐 그, 그, 그런, 그런 취지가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군검찰에서 한 것도 진정성립인가 뭔가를 했으니까 뭐 그것도 틀리다고 말씀드릴 수 없고요. 음, 그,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군검찰 피씨는 내용 부인해도 이상의 법이 <laughs> 증거 능력이 그대로 유지, 유지, 유지가 되는데 그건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다 터지고 있거든요. 그거 아세요?
뭐 다
왜냐면 일반 검찰에 자꾸 증거 능력을 말씀하시니까 지금 일반 검찰의 피씨는 내용 부인하면 증거 능력이 없는데 군검찰의 피씨는 내용 부인하더라도 증거 능력이 있다는 게 문제가 있다고 해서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다 터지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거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나는데 바, 바로 오늘 같은 이런 자리 때문에 아마 그걸 뭐 문제가 됐다고 연초에 변호인들이 얘기를 했을 겁니다. 지금 군검찰에서는, 아니 그러니까 저 군사법원에서는 군검찰 조서가 그냥 뭐 증거 능력이 있는데 오, 오늘 같이 이런 식으로 여기 나와서 그럼 도대체 뭐라고 하냐는 거죠, 지금요. 그래서 답을 아무도 얘기 안 해주더라고요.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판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경우에는. <laughs> 왜냐면 두 개가 법이 다른가 보던데요.
그러니까 좀 일관성이 없는
예, 그래서 저 지금 변호인님 말씀하신 대로 이거 지금 위헌 올라가 있나요?
예.
아마 예, 신청된 예, 예, 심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문제가 되고 있나요? 예. 이건 그 일반 법원이랑 군사법원 법이 약간 지금 차이가 있는 거를 이번 사건을 통해서 발견이 돼가지고 아마 다투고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이런 경우에는 뭐라고 <laughs> 얘기해야 됩니까?
예.
지금 제가 사실 모르겠더라고요.
예, 예, 예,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지금 뭐 말씀 잘 하고 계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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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러니까 뭐 저 검찰에서 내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도 내가 분명히 검찰에서는 또 그렇게 얘기했었고 지금 말씀하신 취지는 또 군사법원 가서도 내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도 맞다.
예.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거. 지금 그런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있는 사실을 말씀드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내가 그렇게 검찰에서도 그렇게 얘기했었고 또 법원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내가 다 그렇게 얘기했던 건 맞다.
예.
지금 그 정도 말씀이신 것 같아요. 맞죠?
그렇죠. 저, 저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증인, 증인으로서는 기억에 입각해, 지금 기억에 입각해서 증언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지, 증인의 기억에 입각해서 지, 좀 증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변호인께서 어느 내용이 맞는 건지 물어보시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예, 뭐 <laughs> 이제 이 정도는 물어봤으니까 그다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계속하시죠.
음, 이십이 대 삼. 예. 예. 예, 증인 하여튼 그럼 이천이십사 년 팔월 초순경 그 정보사 간첩 사건에 관해서 보고하면서 뭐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뭐 계엄을 할 거고 계엄에 대해서 어떤 구체적인 계획에 관해서 들은 사실이 있으세요?
팔월에요?
예.
없습니다.
예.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그 행사에서의 대통령 관저에서 저녁 식사에 관해서 묻겠습니다. 음, 증인 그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를 마친 후 대통령 관저에서 대통령, 김용현, 곽종근, 이주, 이진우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죠.
네.
이날 저녁 식사 자리가 사전에 예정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갑자기 만들어진, 갑자기 초대된 자리였나요? 기억이 나시나요?
그거는 제가 조금 기억나는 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그때 장관님한테 얘기 듣기로는 지금 기억에는 그 국군의 날이 끝나고 예, 대통령께서 뭐 군 수뇌부가 됐든 누가 됐든 간에 좀 그런 사람들 불러서 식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은 기억이 있고, 그런데 군수뇌부 총장 이런 분들은 뭐 스케줄이 있어서 뭐 안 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경호작전 부대장인 뭐 당신들 몇 사람 정도는 뭐 와라 뭐 제가 그 정도로 들은 것 같아요, 기억에요.
음.
그, 그래서 결국은 그 그거를 뭐 하루 전에 들었는지 뭐 며칠 전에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들어서 저희 세 사람이 갔던 걸로 지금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아니라 뭐 총장이나 이런 분들을 뭐 하겠다고 한 것으로 지금 저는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하여튼 그런 정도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지금.
이제 하루 전에 들었다면 국군,
아니 그 하루 전인지 뭔지 그것도 정확하지 않고요. 하여튼 그런 취지로 들었다는 뜻입니다. 지금.
예. 그럼 당일날 들었다는 여지 증인의 말이 좀, 예, 당일날이요.
당일이요? 아, 당일날은 아닐 겁니다. 한 하, 뭐 하루 이틀 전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그 전에 그렇게 들, 들은 것 같아요. 제 기억에요.
아니, 그럼 그 하루 이틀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다면 당연히 그 군 수뇌부 뭐 총장이나 연합사 어, 사령관이나 어?
네. 네. 예. 예.
어, 뭐 합참이나 이, 이런 사람들이 참석하는 게 우선 아닐까요? 어떻게 경호와 관련된 부대 사령관들이 참석하는 것은 경호부대 사령관들이야 뭐, 뭐 대통령 주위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렇게 올 수는 있지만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얘기했으면 군 수뇌부들이 참석하지 않았을까요?
그거는 뭐 제 평가의 문제고 그다음에 제 생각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답변서 답변 드리기 좀 조심스럽고요.
예. 예.
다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날이 시월 일일 아닙니까?
예.
그러면 무슨 뭐 군수내부 총장 이런 분들도 국군의 날 끝나면 뭔가 할 일이 있겠죠, 그 사람들도요. 뭐 무슨 국군의 날 끝나면 뭐, 뭐 만찬도 하고 그럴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경호부대장들이 와라 한 거 같은 걸로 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추가로 질문하겠습니다.
네.
이경원 변호사입니다. 저기 예, 추가 증거 예, 눌렀습니다.
마이크만요. 좀 가까이.
추가 증거 순번 이백팔십오 번
저기 제가 얘기한 겁니까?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증인신문 녹취서 제시하고 여쭤보겠습니다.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그 군사법원에서 어, 시월 일일 모임에 대해서 어, 갑자기 번개팅 같았어요. 행사 끝날 때 너무 잘 돼서 기분 좋아서 복귀하다가 연락받았거든요. 아마 장관님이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라고 증언을 한 바가 있는데, 증인 뭐 그 군사법원에서 이진우가 이렇게 증언하는 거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못 들었습니다.
못 들으셨나요? 근데 어,
예, 저 저거는 지금 처음 보는 내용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진우 수방사령관은 그 시월 일일 그러니까 국군의 날 행사가 번개팅 같이 갑자기 이제 복귀를 하다가 연락을 받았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는데 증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뭐 며칠 전에 받았는지 당일 받았는지 명확한 기억은 없으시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취지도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냥 뭐 하루 이틀 전이든 뭐든 간에 그런 걸 뭐 번개팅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 하여튼간에 정확한 기억은 없습니다, 지금. 음.
그러니까 여쭤보는 거는 그 번개팅 같았어요 부분도 있지만 행사 끝나고 너무 잘 돼서 기분 좋아서 복귀하다가 연락을 받았다라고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진술한 내용, 증언한 내용 때문에 여쭤보는 것인데요.
네. 네.
증인 뭐 그 국군의 날 때 저녁 식사 오라는 연락을 언제 받았는지는 지금 증인은 기억은 못 하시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 잘, 잘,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잘, 잘 모르겠어요. 그게 뭐 당일날인지 그 전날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예, 알겠습니다.
네.
이십사 항 묻겠습니다. 증인 군사법원에서 증언한 내용 제시하겠습니다. 기록 만 칠천이백팔십칠 면. 예, 증인은 군사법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경 모임에 관해 일반적인 시국 관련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나라 걱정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라고 증언했죠.
네.
예. 증인, 하여튼 일반적인 시국 이야기, 나라 걱정 얘기가 있었다는 그 내용이 기억난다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군사법원에서 그렇게 증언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저렇게, 예.
예. 그럼 군사법원 증언한 건 제가 다 인정합니다, 그거는.
예. 그, 그리고 계속 오월 십삼일자 증인의 또 이 차 증언 내용 제시하고요. 만 칠천삼백육십팔 면. 증인은, 음, 이 차 증언에서도 증인은 그날 시월 일일 격려하는 그런 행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진술하셨고, 어, 그런 얘기, 비상대권 얘기를 하는 자리가 아니고 그냥 격려 목적의 자리였다. 이렇게 또 진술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증언하신 건 맞죠?
예, 저렇게 증언한, 그러니까 저기 저렇게 써 있으니까 그렇게 증언했을 겁니다.
예, 예.
예.
곽정근은 시월, 곽정근은 얘기하기를요, 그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 이후 모임 전후로 비상대권 이야기를 들었다고 주장하는데, 예, 이건, 예, 지금 거부한 걸 제, 생략하겠습니다. 이십사, 이십사 다시 이 항 생략하고.
이십사 다시 이 항이요.
예, 예.
생략하고. 예.
이십오 항도 뭐 아까 생략, 증언 거부한다 그래서요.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하여튼 증인 이십사 년 시월 일일 저녁 식사 자리에서 대통령 또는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그 계엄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계획을 들은 사실은 없는 거죠?
구체적인 계획이요?
예, 계획.
없습니다.
예. 증인이 해당 모임에서 어, 계엄이 뭐 시, 실행이 되면, 어, 계엄이 걸리면 증인 표현대로 방첩사가 수행할 구체적인 임무에 대한 지시를 들은 사실이 있습니까?
제가 군사법원에서 증언한 그대로입니다. 그, 그, 그거 이상에 대해서는 이, 이 자리에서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군사법원에서 이미 증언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 그대로 봐주십시오.
이제 이제 메모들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음, 증거순번 팔백십육 번 만 백오 면 제시하고요. 증인 그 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십팔 시 사십칠 분경 포고령 위반 최우선 검거 및 압수수색으로 시작되는 메모를 한 사실 자체는 인정하시는 거죠?
네.
예. 증인의 피신 제시하겠습니다. 삼천백오십육 면이에요. 증인은 군검찰에서 해당 메모에 관해 에, 포고령 위반자들을 검거하려면 휴대폰, 사무실, 자택 주소를 알아야 하니 행정망, 경찰망, 건강보험 등을 통해 확인을 해야 한다는 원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냥 원칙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메모였습니다. 라고 진술했죠.
저렇게 진, 저 군검찰 진술 조서죠?
예.
네, 맞습니다.
예. 그 해당 메모는 비상계엄에 관련해 체포에 대한 어떤 구체적 계획을 세운, 계획을 세운 것이 아니라 단순히 수사에 관한 원칙적인 이, 얘기를 메모한 것이 맞습니까?
군검찰에 진술한 그 내용 그대로 봐주십시오. 그것도 마찬가지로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증인은 특검이 주장하는 뭐 소위 체포 대상자라고 하는 명단의 사람들에 대해 실제로 이렇게 주소 등을 확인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그 관련해서 좀 하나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단 내용이 쭉 있었는데 저도 그 군사법원 재판하면서 알았습니다. 재판하면서 아마 재판하면서 나왔던 얘기 같은데요. 거기 보면 김어준 씨 있지 않습니까? 그 김어준 씨를 십이월 사일 오후까지도 우리 방첩사 직원들은, 방첩사 요원들은 김호중이라고 알고 있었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 서로 막 구두로 전파되다 보니까 제가 말을 그렇게 했는지 뭐 누가 그렇게 받아 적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방첩사 그때 당시에 그 저 직원들이 증인 나와가지고 증인 신문하는 이건 군사법원 재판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참 저도 기가 막힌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명단을 쭉 얘기하니까 일단 이 사람이 누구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인터넷을 열심히 찾아봤답니다. 왜 누군지 모르니까요. 수사단장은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우, 우원식이 국회의장이신지도 자기는 몰랐다 그러고, 근데 그 그런 해프닝의 압권이 김어준 씨가 아니라 김호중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 이름이 자기들끼리 돌아다녔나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리 검색해도 김호중이 누군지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러다가 뭐 누가 뭐 김어준 아니냐 그래가지고 뭐 김어준인 것 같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방첩사 수사관들은 계엄 끝나고 십이월 사일 오후까지도 김어준 씨가 아니라 김호중 씨로 잘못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나중에 재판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 명단 명단 자꾸 얘기하시는데 그 명단도 사실은 그 정도로 엉성하게 돌아다니는 얘기입니다, 지금. 더, 더 자세한 얘기는 그 네, 네,
예, 예, 그거는 이제 십이월 삼일, 사일 날 얘기고요. 그, 그 전에 이제 이야기를 묻는데요. 십일월 사일자 메모에 관해서 물을게요. 증인은 십일월 사일 십구 시 십이 분경에 김현지, 강위원, 정진상, 이석기라는 이름을 메모한 사실은 인정하시나요?
네,
증인은 군검찰에서 이렇게 진술하셨는데 김현지, 강위원, 정진상, 이석기는 이재명의 측근들 이름입니다. 이들은 장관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 놓았던 것 같습니다라고 진술하셨는데 기억나시나요? 다
네.
이거는 비상계엄과 무관하게 당시 김용현 장관이 얘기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메모해 놓은 것인가요?
그러니까 그 상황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니, 장관이 뭐라고 얘기하시면은 보통 부하들 어떻게 합니까? 뭐, 뭐 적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저는 그게 습관적으로 그냥 핸드폰에 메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난 오랫동안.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적은 거예요, 그냥요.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냥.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강의원이라는 분이 실제 사람 이름인지도 몰랐다니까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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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무슨 혁신위원 뭐 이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는요.
예, 추가 증언 이백삼십육 번 증인의 그 군사법원 이 차 증언 내용 좀 제시하고 물을게요. 증인은 군사법원에서 이 네 명의 이름에 대해서 장관님이 그냥 이런 사람들 어떻고 저, 이런 사람들 저 어떻고 사람들 이름을 그냥 쭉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적은 것으로 증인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증언하셨죠.
네.
예. 근데 김현지, 강위원, 정진상, 이석기는 현재 특검이 말하는 소위 체포자 명단이라고 주장하는 명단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은 비상계엄과 무관한 명단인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그, 그 사실관계는 뭐 변호사님이 잘 아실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여기, 예. 그 다음에 증인 또 군검찰에서 진술, 음, 이렇게 진술하셨어요. 좀 제시할까요? 증인은 군검찰에서 삼천오백, 삼천백오십육 면입니다. 증인은 군검찰에서 해당 메모에 관해 그 포고령 위반자들을 검거하려면 휴대폰, 사무실, 자택 주소를 알아야 하니 행정망, 경찰망, 건강보험 등을, 예? 그, 그거 물을게요. 증인, 이 같은 인물들에 대해서 뭐 주소나 주민번호, 뭐 또는 뭐 휴대폰 번호 등을 파악한 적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그거를 제가 미리 파악을 했다면 계엄령 선포되고 나서 경찰청장한테 전화해서 이, 이 사람들 어디 있는지 뭐 위치 파악 좀 부탁합니다. 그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예. 이십팔 항,
방, 방첩사에는 민간인에 관한 정보가 일체 없습니다.
예. 예. 이십팔 항,
아, 이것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이, 이, 일체 없다기보다는 하여간에 뭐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
이십팔 항 묻겠습니다. 그 팔백십육 번 기록 만 백오 면 증인이 십일월 사일 십구 시 사십팔 분경 중견 간부 이상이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라는 내용을 메모한 사실 자체는 인정합니까?
네.
예, 증인은 이에 대해서 이렇게 군검찰에서 진술하셨어요. 군검찰 피신 제시하고요. 증인은 군검찰에서 해당 메모에 관해 이것은 계엄과 완전히 무관한 것입니다. 장관 취임 후에 초급 간부 복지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겠다고 해서 그것을 강력하게 추-, 추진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중견 간부들이 이의 제기를 하는 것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야전부대 여론이라는 관점에서 초급 간부 복지 향상이 중견 간부들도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추진되어야 한다는 그런 보고를 장관에게 하려고 증인 혼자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라고 진술했죠.
네.
증인은 이와 같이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메모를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이 그때그때 드는 생각 또는 뭐 상급자나 주변에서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들은 말을 증인이 나중에 보기 위한 목적으로 메모하는 것이, 것인가요?
제가 군사법원 재판할 때 무슨 말이 나왔냐면은 제 비서실장인 정성우 장군이 그렇게 증언한 걸로 기억합니다. 이, 이 여인형 사령관은 월간 회의 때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도 제가 메모로 적어가지고 그 뭐 카톡으로 보내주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 없죠, 사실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그냥 생각나면 그때 메모해서 뭐 갖고 있다가 뭐 그걸 뭐하러 계속 갖고 있습니까? 필요 없으면 지워버리고 그냥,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그냥 메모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뭐 그 무슨 뭐 특별한 목적이 있다기보다는 전, 전 참고적으로 수첩이 없어요. 그냥 핸드폰에 적고 없으면 없애버리고 그냥 그게 끝입니다. 그냥. 근데 그런 메모들이 나중에 포렌식하면서 뭐 아까 뭐 특검보님 그런 얘기도 하셨지만 뭐 조각조각 나온 거 그렇죠. 수사기법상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거 아주 너무 지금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어가지고 사실 곤혹스럽습니다. 곤혹스러워. 방금 보신 것처럼 중견 간부 이상 뭐 봉급 올려줘야 되고 그, 그런 얘기들도 서두룩합니다. 수두룩해. 그 다음에 그 뭐 포렌식 과정에 대해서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방첩사령관 한 일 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잘 알거든요. 어떻게 선별합니까? 메, 메모가 백 개가 있으면 그 중에서 필요한 것만 선별해요. 필요한 것만. 한 서너 개. 물론 수사기법상 의심스러운 것만 선별하죠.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메모 백 개 중에서 그날 선별되지 않은 구십칠 개는 아무 상관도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그럼 그 중에서 한 서, 서너 개 선별적으로 한 다음에 그것도 다 조각나 있는 거를 그걸 다시 그 조각 중에 또 단어를 연결해서 제가 수사기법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아까 특검보님 말씀 들어보니까 방첩사도 수사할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정보사 군무원 그, 그 사건도 사실은 했고 똑같이 그렇게 했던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제가 막상 당해보니까 아 정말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